안녕하세요. 정원부동산입니다. 부티크 테라스하우스 여수 한국아델리움 오션프랑 11월 오픈 예정 분양 소식입니다. 분양가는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분양가가 결정되면 조만간에 자료를 업데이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산에서 경도까지 프랑스 낭만을 담은 테라스하우스를 모토로 하고 있습니다. 위치는 광무동 한재터널 입구에서 우측이 되겠습니다. 서시장에서 올라가시다가 우측에 광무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시는 길 한번 보죠. 광무동, 여기는 지금 현재 견본주택입니다. 견본주택은 웅천 식자재마트 건너편에 있습니다. 웅천 식자재마트 건너편에 있고요. 입지 환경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서 올라가면 여기죠. 지금 여기가 서시장이고요. 서시장 지금 여기입니다. 그래서 위치는 아주 좋죠. 입지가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프랑스풍으로 짓겠다는 한국 아델리움의 사업계획 보시면 세대수는 많지 않습니다. 세대수는 총 214세대입니다. 총 214세대, 지하 1층, 지상 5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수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데 평수는 보시면 84 타입 상품 안내 보시겠습니다. 상품 안내 없네요. 청약 예치금 기준표에 보시면 84 타입 청약 자격 캐스트 혹시 있나요? 아직 없네요. 가지고 있는 자료로 말씀드리면 청약 예치금 기준표 84 타입 250만원, 전라남도는 200만원 되겠습니다. 110 타입 400만원, 모든 면적에 대해서는 500만원 청약 조건입니다. 일반 통장이죠. 순위는 보시면 기관 추천이 있습니다. 기관 추천 10%, 다자녀 특별공급 10%, 신혼부부 특별공급 20%, 노부부 3%, 생애 최초 7%, 청약통장 가입 6개월 이상, 지역별 면적별 청약 예치금 충족을 해서 85 이하는 가점제 40%, 추첨제 60%입니다. 85 초과는 추첨제로 100% 하고 있습니다. 입주자 1순위가 해당이 되겠죠. 2순위는 생략하겠습니다. 뭐 특별한 내용이 없네요. 일단은 청약 분양가가 결정이 되어야 뭐가 되겠습니다. 분양가가 결정이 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연락처입니다. 분양 공고 저희 사무실보다는 직접 연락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사전 관심 고객 등록하신다면 저희한테 해주시면 뭐 소정의 상품은 있겠습니다만 연락처입니다. 한국아델리움 오션프랑 분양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